직접 가르치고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관리한 학생들만 누적 3,000명 정도 돼요. 그리고 그 교육 프로그램들 중에 90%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이었고 그 중에 50%는 토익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고 관리하고 보고 듣고 느낀 데이터에 기반한 토익 학습 가이드라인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바로. 영상에 토익이 700점 이하고 시험을 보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파트 5에서 한 문장을 봤을 때 모르는 단어가 두세 개 나온다. 두 번째, 단어를 다 알아도 해석이 빨리 정확하게 되지 않는다 는 기준을 가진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일단은 내가 기초가 없다, 처음 토익을 시작한다 라고 했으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것만 잘하면 돼요. 그게 바로 해석이에요. 해석. 지난 2016년 신토익이 개정됐어요. 개정된 신토익을 보면 ETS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영어를 진짜 잘하는 사람에게 점수를 줄게. 지엽적인 스킬 말고 진짜 영어 잘하는 사람. 그러면 ETS가 말하는 영어 잘하는 사람의 기준은요? 첫 번째, 영어를 듣고 빨리 해석할 수 있다. 두 번째, 영어를 읽고 빨리 해석할 수 있다. 세 번째, 비즈니스와 관련된 어휘와 표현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신토익 개정 이후로 학생들이 어려워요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오히려 어렵지 않아요. 기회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해석만 잘하면 지엽적인 스킬이나 세부적인 팁 같은 걸 모르더라도 기본적으로 점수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해석 능력이 받쳐준다면 시험 유형 그 자체는 모의고사 문제집 한 권 사서 일주일 정도 풀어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해석 능력은 어떻게 하냐고요? 혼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단 구체적인 전략이 있어야겠죠. 전략 첫 번째, 구체적인 기간을 둔다. 방학이 돼서 토익 공부를 시작을 하면 학생들의 처음 마음가짐은 내가 정말 이번 달에 빡세게 해서 점수를 꼭 맞아야지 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데 이게 열정만으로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2주 정도 지났을 때 이게 뭔가 좀 텄다 싶으면 하, 난 틀렸어 먼저 가. 하면서 이제 막 뭐 학원이든 뭐든 나가기도 싫고 혼자 하는 공부면은 더 안 하게 되고 이제 자포자기 하는 상황이 꽤 많이 벌어져요. 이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 4주면 4주, 5주면 5주. 그런데 이 기간 안에 내가 토익 점수 목표를 세우라는 게 아니에요. 이 기간 안에 목표를 세우는 게 아니고 이 기간을 한 시즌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한 시즌. 한 시즌에 영어 실력을 채 치는 거예요. 영어 실력을 올리는 거야. 그래서 마치 이거는 체에 밀가루를 치면 <laughs> 쳐본 적 있어요? 네, 이게 솔솔솔솔 하면 막 이렇게 밀가루가 밑으로 그냥 떨어져요. 다 떨어져요. 그런데 한 번에 탁 부으면 어느 정도 떨어지는 양이 있지만 체에 쳐지죠. 영어 공부는 이런 모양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시즌에 실력을 한번 탁 채 친 다음에 다음 학기가 되면 그거를 유지만 하는 거예요. 약간의 공부로 약간의 학습으로 일정 수준 유지를 하고 그 다음 방학에 또 한 번 이미 쳐져 있는 그 위에 한 번 더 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목표를 이룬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한 시즌만에 이루어지기 일단 어렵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기간을 정하고 그걸 한 시즌으로 생각한다가 전략 첫 번째. 전략 두 번째, 구체적인 위클리 일정을 짠다. 이 일주일의 일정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왜 하냐면 뭐 제가 말하는 여기서 일주일 일정은 뭐 월요일은 LC, 화요일은 RC 이런 게 아니고 쉬는 날을 정해라 입니다. 반드시 쉬는 날이 있어야 돼요. 그것도 본인의 컨디션에 맞는. 어떤 학생은 월화수목금 중에 수요일 그리고 일요일을 쉬어요. 그래서 월화하고 수요일을 좀 쉬고 목금토하고 일요일은 쉬고, 또 어떤 학생들은 월화수목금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 푹 쉬어서 충전을 하는 거죠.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하던 간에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바로 저예요. 특히 내 몸 상태. 내 몸 상태에 따라서 심리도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멘탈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내 몸 상태를 굉장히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뭐 일주일 내 상태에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 쉬어도 되고 두 번 쉬어도 되고 그게 월요일이 돼도 화요일이 돼도 돼요. 중요한 건 일주일에 주기적으로 내 몸을 충전할 수 있는 텀을 갖는다. 전략 세 번째, 구체적인 학습량을 정한다. 이게 학습량이 구체적으로 있어야 돼요. 오늘 하루, 예를 들면 러프하게 오늘은 LC 몇 회 풀기, 뭐 몇 유닛 하기 이렇게 해버리면 그걸 못 지킬 가능성이 꽤 높아요. 이 목표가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LC를 하던 문법을 하던 파트 5를 풀던 파트 7을 풀던 우리가 지금 이 수준에서 중요한 건 해석을 최대한 많이 하는 거예요. 해석을 최대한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몇 문장을 하루에 해석할 것이냐를 목표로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몇 문장을 할 것이냐는 개인의 컨디션 그리고 실력에 따라 천차만별이겠죠. 대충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자, 이것이 제가 프로그램 때 실제 학생이 썼던 워크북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게 바로 실제로 학생이 썼던 워크북이에요. 자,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심히 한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 퍼스트에다가 본인이 처음 해석한 걸 쓰고 이 correct에다가 적지 않고 곧바로 수정 해석을 하는 굉장히 인텐시브하게 문장을 분석하고 해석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커멘트에 나온 게 없는데 이 프로그램 당시에 선생님이 학생이 해석한 걸 보고 개별적으로 피드백을 주는 세션을 했었는데 아마 그때 여기에는 지금 없네요. 네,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초판본이라 제목이랑 날짜가 따로 없어서 이제 학생이 <laughs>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문장 번호와 제목들을 적은 거를 볼 수 있어요. LC 워크북이었는데요. 제가 지금 잘못 나온 걸 하나 가지고 있긴 한데 실제로 학생이 쓴 건 없지만 이런 모양으로 첫 번째 쓰고 교정하는 말 그대로 해석용 워크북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판본이고요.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하루에 몇 문장을 해석할 것이냐.
네, 구체적인 해석 방법이나 개인에 따른 해석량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영상에서 계속 말해보도록 할게요. 전략 네 번째, 어휘 시스템을 정한다. 어떤 영어 학습이나 마찬가지겠지만 그게 토익이라 하더라도 영어 실력을 올리려면 해석이 8알이에요. 그 해석의 50% 이상은 어휘입니다. 즉, 어휘가 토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하다는 건 여러분들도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어휘에 관한 시스템을 정해야 돼요. 먼저 첫 번째는 가장 기본으로 하루에 몇 개를 외울 것인가. 100개면 100개, 200개면 200개. 본인의 컨디션에 맞춰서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최소 100개 이상을 추천을 드릴게요. 100개 정도 목표를 세운다. 그리고 이 목표를 세울 때도 이 단어를 내가 해석한 것 중에서 모르는 단어가 대부분 차지하도록 어휘집을 따로 해서 그거를 복합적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주는 내가 모르는 단어에서 시작하는 걸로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하루 몇 번 볼 것인가 정한다. 어휘를 암기하는 데 있어서 키포인트는요, 반복적으로 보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한 단어를 보면서 내가 이거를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그렇게 한다고 외워지지가 않아요. 이거는 머릿속을 딱 비우고 읽는다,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읽는다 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데 그 숫자를 정해두지 않고 아, 이거 오늘 100개 했고 내가 이거 무조건 다 외워야지 라고 하면 대책이 없어요. 100개가 언제 외워질지도 모르고 안 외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만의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10번이면 10번, 20번이면 20번 집중해서 읽겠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읽겠다. 어휘 시스템 세 번째, 오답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정한다. 하루에 100개로 설정을 하고 몇 번 이상 읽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셀프 테스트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 셀프 테스트를 해서 내가 어떤 단어를 못 외웠는지 일단은 추려요. 그래서 이 추린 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외워질 때까지 다음날 다다음날 또 봐야 될까요? 이렇게 하면 또 그 누적되는 단어가 너무 많아져서 압도되겠죠. 이런 것 하나하나를 신경을 쓰다 보면 내가 지쳐서 끝까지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휘에 대해서는 몇 번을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를 구체적으로 정해서 그냥 그 시스템을 따라가셔야 돼요. 내가 잘 외워야지 해서 잘 외워지는 것도 아니고 절대 안 틀려야지 해서 안 틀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따르고 못 외운 단어는 그냥 넘겨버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본적인 토익 학습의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수준별 따른 구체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다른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 제가 보여드렸던 해석 노트 최신 버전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메일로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See you later.